안녕하세요. 청강티비의 김인숙입니다. 마음의 자양분, 산책의 힘에 대한 인생 문장을 시작합니다. 새벽에 한강변을 운동할 때 목적지까지 갈 때는 어두워 좀 빠르게 걷지만 돌아올 때는 산책하는 마음으로 걸으면 지금은 겨울이지만 가을철엔 갈 때는 못 보았던 풀꽃도 돌아보고 나팔꽃들은 최선을 다해 피어서 눈을 즐겁게 해줍니다. 참새떼들은 어디서 날아왔는지 삼삼오오 모여서 먹이를 구하려고 땅을 쪼고 있는 모습들이 정겹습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이라는 찬송가가 저절로 나오게 되죠. 앙드레 지드는 삶이란 이 눈부신 기적에 그대는 충분히 감탄하지 않는다라고 했고, 세네카는 야외로 나가 정처 없이 산책하도록 하라. 신선한 공기와 깊은 숨만으로도 마음의 자양분이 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어떤 책에서 과학적으로 증명된 산책의 일곱 가지 좋은 점. 일. 숙면에 도움이 된다. 이. 기분 좋게 만들어준다. 삼. 수명을 늘려준다. 사. 인지 저하를 감소하고 방지한다. 알츠하이머를 방지한다. 육. 건강한 몸매 유지에 도움이 된다. 칠. 스트레스를 해소한다. 정채봉 작가의 오늘 내가 나를 슬프게 한 일들. 꽃밭을 그냥 지나쳐 왔네. 새소리에 무심히 응대하지 않았네. 밤하늘의 별들을 세어보지 못했네. 목욕하면서 노래하지 않고 미운 사람을 생각했었네. 좋아 죽겠는데도 체면 때문에 환호하지 않았네. 나오면서 친구의 신발을 챙겨주지 못했네. 곁에 계신 하나님을 잊은 시간이 있었네. 고대 로마는 소란스러움으로 악명이 높은 도시였죠. 평화와 고요를 찾기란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마차들의 소음, 행상인들의 호객소리, 대장장이들의 망치질, 하수시설에서 뿜어져 나오는 악취는 말할 것도 없었지만 거리마다 폭력적인 소음이 가득했죠. 이 때문에 철학자들은 머리를 식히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기 위해 교외로 산책을 자주 나가곤 했습니다. 모든 세계의 철학자들, 작가와 시인, 그리고 세상가들이 산책이 가져다주는 이로운 점을 이야기했습니다. 니체가 훗날 회고를 통해 산책에서 얻은 아이디어만큼 값진 것은 없었다라고 말한 것도 같은 이유지요.
산책의 효과는 현대과학을 통해서도 밝혀지고 산책은 기분 전환을 유도하여 정서적 균형을 이루게 하고 뇌가 지속적인 자극을 받음으로써 창의성도 향상됩니다. 몸과 마음의 활력을 가져다주고 골칫거리들을 풀 수 있는 해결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가까운 야외에 나가 한나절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스티브 잡스는 산책 예찬론자였던 것을 아시나요? 중요한 일을 논할 때 산책회의나 산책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 산책 중 가장 가치 있는 것들은 모두 공짜입니다. 산책을 하게 되면 내면의 내가 말을 걸어옵니다. 다른 일을 할 때는 잘 들을 수 없었던, 아니 많은 순간 듣지 않으려 외면했던 내 안의 내가 목소리를 들려줍니다. 조병화 시인의 산책. 참으로 당신과 함께 걷고 싶은 길이었습니다. 참으로 당신과 함께 앉고 싶은 잔디였습니다. 당신과 함께 걷다 앉았다 하고 싶은 나무 골목길 분수의 잔디, 노란 밀감나무 아래 빈 벤치들이었습니다. 참으로 당신과 함께 누워 있고 싶은 남국의 꽃밭, 마냥 세워 푸르기만 한 꽃밭. 내 마음은 솔개미처럼 양면산 중턱, 따스한 하늘에 걸려 날개를 치며 만나다 헤어질 그 사람들이 또 그리워 들었습니다. 참으로 당신과 함께 영 걷고 싶은 길이었습니다. 당신과 함께 영 앉아 있고 싶은 잔디였습니다. 성경의 시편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어느 부잣집 처녀가 가난한 애인을 부모님께 인사시키기 위해 집으로 데려오니 처녀의 아버지가 청년에게 이것저것을 물었습니다. 장래 계획은 뭔가? 성경학자가 되려고 합니다. 좋군. 하지만 내 딸을 고생시키면 안 되네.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당장 결혼 반지라도 마련한 돈은 있나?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나중에 아이를 낳으면 어떻게 키울 것인가? 그것도 역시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청년이 돌아간 후 처녀의 어머니가 남편에게 그 청년 어떤 것 같아요? 남편은 어두운 표정으로 직업도 없고 계획도 없어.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은 그놈이 날 하나님으로 생각한다는 거야. 오늘도 산책하며 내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대화하는 행복한 시간을 가져볼까요? 감사합니다.